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과 날에 세운 것과 같지 아니할 거다. 그러니까 애굽 출애굽시키는 언약과 같지 않은 새 언약이다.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파하였습니다. 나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출애굽 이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돌판에 새겼는데도 똑바로 안 하니까 아예 이제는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겠다. 그 하나님의 법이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우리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거라. 그럼 거기에 머무르지 아니고 34절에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요엘서에도 보면요, 요엘서 1장 15절에 오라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다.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서 이르리라. 이 말이 예수님이 세례 요한이 공생애 시작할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각 열국을 향해 심판의 내용을 통하는 선교의 메시지이고, 말라기서 3장 2절에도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나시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1차적으로는 예수님의 초림, 2차적으로는 다시 오실 그리스도의 심판의 날까지 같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예레미야 20장 9절을 한번 펴보세요. 너무 귀한 성경 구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레미야 20장 9절 찾으셨어요? 예레미야 20장 9절 시작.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이 말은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말하지 않게 만들면 막 내 중심이 불이 붙어가지고 골수에 사무쳐가 답답하고 막 못 견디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20절하고 똑같은 겁니다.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심정으로 예레미야가 말하는 겁니다. 여호와를 선포해야 되는데, 그 이름의 비밀을 말해야 되는데, 내가 이 비밀을 말 안 하면 못 견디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너무 잘 견뎌왔거든. 몇십 년 동안 말 안 하고 잘 버텨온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주 만물을 창조한 만민의 하나님으로 선교의 메시지를 사실은 선포케 한 겁니다.
이사야서 2장 1절에도 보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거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모든 여호와의 전, 진짜 예수가 그래서 원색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 강단들이 모든 산 꼭대기 모든 나라마다 딱 서게 될 거다. 거리로 만방이 모여들 것이다. 3절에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돌을, 예수가 그리스도란 십자가의 돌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라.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선포된 예수님 그리스도라는 골고다 언덕과 오순절 마가의 집 다락방에 임했던 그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퍼져서 우리 대한민국에 백몇십 년 전에 선교사를 통해서 임해서 지금 우리에게 임한 거라니까. 이 복음들이 빨리 전달되도록 하는 겁니다. 이사야 55장 5절을 펴보세요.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부를 것이며. 할렐루야. 가본 적 없잖아요. 근데 부를 것이래요, 여러분들이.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내게 달려올 것은. 스리랑카 생각도 못했는데 그 선교사님 달려오고, 네팔 생각도 못했던 그 선교사님들이 달려오고, 나 여호와 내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인함이니. 할렐루야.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인합니다. 예수가 그래서 이 복음 때문에 그들이 우리에게 열려진 선교문 때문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다. 영화롭게 하다 막 우리가 막 왕이나 왕자처럼 존귀하다는 말이 아니라 진짜 이 복음만 말하는 사람들 딱 볼 때 너무 귀하잖아요. 귀하게 여겨지잖아요. 많은 선교사들 중에 입만 열면 이 복음만 말하려고 하고 생명운동 말씀 제자운동에 자기 생을 드리는 분들 보면 너무 존귀하잖아요. 너무 귀하잖아요. 저 있는 거 없는 거 다 빼드리고 싶어지잖아요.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 55장 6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7절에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원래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을 대적하여 흩어져서 우상숭배했는데 이제는 돌아오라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 60장 1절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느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지금 200개 나라 2000개가 넘는 미전도 부족 국가를 가리웠다.
고린도후서 2장 1절에 5절에 보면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추어지지 못하도록 혼미하게 가리고 있잖아요. 이걸 선명하게 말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줄기차게 예수는 그리스도 삼중직을 계속 연결해서 선포하는 이유는 다른 교회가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우리라도 선명하게 말해서 선명한 복음이 전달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야기해요. 그때에 3절에 열방은 네 빛으로 열왕은 비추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면을 봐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온다. 이게 우리에게 열려질 선교문입니다. 네 아들들은 원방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개올 것이다. 그때 네가 보고 희색을 바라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풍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열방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이때 경제들까지도 사실은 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사야 66장 18절에 보면 내가 그들의 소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열방과 열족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요 내가 그들 중에 징조를 세워 그들 중 도피한 자를 열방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열방에 선포하리라. 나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과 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열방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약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나는 그들 중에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라. 우리가 이 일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세워지게 하시겠다는 거죠.
아멘.
그리고 스가랴서 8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는 방언이 다른 열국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진짜 예수사랑교회에 진짜 예수님이 그리스도고 함께 역사하는 것을 내가 봤습니다. 함께 당대생활하기를 원한다. 이제 이런 응답들이 오는 거죠.
아멘.
학개서 2장 6절부터 보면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새하늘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영광으로 이전에 충만케 하리라. 이전에 충만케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전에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근데 많은 사람들은 앞에 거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지금 영광보다 나중 영광 크게 받는 것만 시작한 미아가는 나중에 요것만 포커스인데 어떤 사람들에게 열방을 깨우고 열방의 여호와를 선포하며 그 이름을 밝히 증언하게 되는 자들에게 오는 영광을 말하는 거거든요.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다 그랬죠. 그러니까 선지서 전체에 사실은 이런 내용들이 계속 선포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선지서도 선교에 대한 완벽한 메시지고, 특히 이사야 53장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지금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이사야 6장 8절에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그렇게 선포했듯이 이사야 50장 4절 6절에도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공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여시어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시어 내가 거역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수욕과 침뱉음을 피하려고 내 얼굴을 가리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예수가 그리스도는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면 내 뺨을 맞고 수염을 뽑히고 수치와 능욕을 당해도 나는 이걸 하겠다라는 결단적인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가 참 중요한 이사야 2장 2절에서 3절에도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과 앗수르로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을 주어 가라사대 나의 백성 애굽이여 나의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겁니다. 결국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미국과 전 세계 나라들을 함께 이렇게 세우겠다는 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아멘.
그때 이사야 52장 3절에 네 장막터를 넓히는 시간표가 오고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걸 감당하는 교회가 장막터가 넓어져야 되고 처소의 휘장을 넓게 펴야 되고 말뚝을 굳건하게 받아야 됩니다. 근데 내용은 없이 말뚝만 굳게 박고 휘장만 길게 하고 장막터만 넓히고 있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래서 이사야 52장 7절에 보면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이게 로마서에 나온 복음을 들고 움직이는 발이 아름답다.
아까도 우리 그 송기선 전도사님께서 기도하셨지만 대표적인 선교의 메시지의 각도로 볼 수 있는 게 요나서거든요. 요나 얼마 독합니까? 니느웨 살리라 했는데 다시스로 조망가가지고 물고기한테 먹혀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니느웨 가서 사흘길을 가야 왕을 만났는데 하루길 전했는데 전부 베옷을 입고 회개하는데 그거 보고 열받아가지고 자기 원수된 나라 살아나는 거 보고 기뻐하기는커녕 하나님을 원망하고, 마태복음 12장 39절에도 예수님이 요나의 표적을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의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는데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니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왔지만 예수님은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모든 문제를 끝내셨죠.
아멘.
뭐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선교 활동한 거는 뭐 말도 못하죠. 한 사람의 정시기도가 사실은 그 나라를 뒤흔드는 힘이 있었다는 겁니다. 성경 구절 하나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말라기 1장 11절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런 문들이 열려지겠다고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10절부터 11절 한번 읽어, 12절까지 마지막 절까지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절부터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구나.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라. 여기까지 멈춰보세요. 정작 이스라엘의 성전에서는 헛된 걸 불사르고 정결하지 못하는 걸 태우는 제사가 자행되니까 너무 열받아요. 성전문 좀 닫아라. 예배 못 드리게 막아라. 이렇게 탄식하잖아요. 그런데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거, 우리 뭐 노래만 할 때는 막 율동하고 그러는데 이게 뭐냐?
200개 나라 2000개가 넘는 미전도 부족 국가의 이방민족 중에 내 이름이 크게 될 거다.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지가 크게 밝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각처에서 누구를 위하여? 누구가 아니죠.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예수님이 그리스도기 때문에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헌금하며 이는 내 이름이 이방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다 연관되어 있어요. 12절부터 읽어봅시다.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상은 더러웠고 그 위에 있는 실과와 식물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이 더럽힌다라는 말은 섞인 복음, 변질된 복음. 갈라디아서 1장 6절 12절 우리나 하늘로부터 내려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거라는, 강단에서 예수님이 엘리야인 것처럼 예레미야인 것처럼 세례요한인 것처럼 선지자 중에 하나인 것처럼 다른 걸 강조한단 말이에요. 그게 예수님을 통하여 파급된 걸 할지라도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지를 밝히 드러내는 포커스가 아닌 걸 강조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은사를 강조하면 안 되고 그리스도를 강조해서 그리스도로 인하여 은사가 나타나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병이 고쳐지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 사랑으로 구제하게 해야 되는데 포커스가 구제에 가 있고 은사에 가 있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게 실패의 원인이라는 겁니다. 잘못된 거라는 겁니다. 집중을 누구에게 하냐는 거죠. 그리스도께 집중돼야 되는데. 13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범폐한가 하며 코웃음하고 토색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제 손에서 받겠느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사기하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열방 중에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특히 에스겔서에도 보면요, 열방에서 더러워진 내 이름, 내 이름이 더러워져 버렸대요. 그러니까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의 비밀을 밝히 안 주니까 그 이름이 저주하는 이름인데, 미국이 영화에 보면 Jesus Christ 하잖아요. 그 욕이거든요. Jesus is the Christ 이래야 되는데 Jesus Christ, Christ, Jesus 그러면 욕입니다. 예수 믿어서 아이고 주여 그게 아니고 에이씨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이름을 완전히 땅바닥으로 짓눌러 놓은 겁니다. 근데 이 이름의 비밀을 밝게 드러내는 그게 바로 선교고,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기로부터 계시록까지 아예 선교에 대한 메시지를 일관적으로 계속 선포했어요. 시편에도 항상 선포. 그런데 우리는 선교는 뭐 교회 해놓고 머나먼 이야기인 것처럼 아니라니까요. 처음부터 땅끝, 처음부터 모든 족속, 처음부터 천하만민. 할렐루야.
아멘.
선교와 전도는 떨어진 한 덩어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200개 나라 2000개가 넘는 미전도 부족 국가를 두고 하는 기도가 나의 기도고 나의 언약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준비하셔야 돼요. 응답받을 준비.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교통 충만하심이 우리에게 열리게 될 선교의 문을 바라보며 대로를 수축하고 길을 넓히는 작업에 내 남은 인생을 온전히 드리기로 결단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모든 교역자들, 중직자들, 성도들, 후대들 머리 위에 함께 우리에게 열리게 될 200개 나라와 2000개가 넘는 미전도 부족 국가의 선교문을 바라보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현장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왔다 갔다 해서 중간에서.